예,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 좌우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어로도 한번 하셔야 되겠죠? 예, God bless you. <laughs> 예. 오늘은 굉장히 즐거운 날입니다. 우리 또 계속해서 기도했는데 우리 주찬이가 오늘 휴가를 나온다고 하네요. 예. 우리 주찬이가 2시에 광주에 도착을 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혜은이가 이제 다시 복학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돌이켜보면 다 감사한 일이죠. 어머니께서 어떤 일로 인해서 지금 허리 쪽에 골절이 되셔가지고 병원에 지금 이렇게 누워 계시는데, 골절이 되기 전하고 골절이 된 이후에 큰 차이점이 하나 있다면, 골절이 되기 전에는 저에게 항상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너에게 처한 상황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고 살아라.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있다 보면 누가 목사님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엄마 목사님이 아들 목사 성도에게 가르치는 식으로. 그래가지고 항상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성도들한테 또 감사하고, 예, 알겠습니다. 그냥 아주 너무 얘기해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감사를 너무 많이 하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런데 허리에 골절이 온 이후에 변화는 뭐냐면, 아프고 힘들고 내가 내 스스로 옷을 이렇게 양말까지 못 신을 정도로 이렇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 이 상황이 되고 나니까 너무 서럽다. 그리고 너무 아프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감사라는 말을 들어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자, 시작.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예, 감사할 수 있는 게 은혜입니다. 사람이 급하면 지푸라기도 붙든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예. 오늘 성경 말씀에 12년 동안 혈루증, 그러니까 여자가 하혈을 하는 거예요. 피를 계속해서 흘리는데 그것이 멈추지 않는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12년이라는 시간 동안 혈루증으로 온몸에 피가 빠져나가니까 여자의 모습은 어떠했겠습니까?
창백한 얼굴과 빼빼 마른 몸은 바람만 불어도 쉽게 넘어질 정도로 기운이 없는 모습이었을 겁니다. 살아보려고 용하다고 하는 많은 의사들에게 자신의 몸을 보여서 또 맡겨서 치료를 해보려고 했지만 그의 혈루증은 낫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이 병치레를 하다 보니까 그만 허비하고 다 허비하다 보니까 이제 넉넉한 살림이 아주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세상 떠날 일만 기다리던 여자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어떤 소문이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사람의 병이 깨끗하게 낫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자는 그 소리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에만 내가 손을 대어도 내 병에서 놓여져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자의 간절한 소망과 믿음대로 12년 동안 앓아온 혈루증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순간 깨끗하게 낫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허락도 받지 않고 여인이 옷을 대어서 자신이 치유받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하고 죄송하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히 네가 내 옷에다 손을 대? 라고 해서 저주나 폭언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선포해 보십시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 돈 내고 가라고 안 하셨어요. 평안히 가라. 어떠한 요구도 하지 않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면서 말 그대로 산송장으로 살던 여자는 예수님 때문에 산송장이 변하여 뭐가 됐느냐? 같이 할까요? 산송장이 변하여 산소망을 얻었습니다. 예, 여기서는 산송장, 여기는 산소망 해보겠습니다. 시작.
산송장,
목사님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자, 이쪽에서는 산송장, 여기는 산소망. 자, 시작.
산소망.
예, 산소망할 때 더 소망 있는 목소리가 들려요. 그러죠? 산송장같이 완전히 죽었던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 때문에 산 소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예수님 믿는 삶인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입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내 삶이 산송장같이 피폐하고 어렵고 나락과 고난에 빠져 있는 것 같을 때 이것을 회복시키시고 역전시키시고 승리케 하실 분, 산 소망을 주실 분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할까요? 건강할 때 충성하자. 시작.
건강할 때 충성하자.
예. 25절 26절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혈루증 여인도 건강했을 때가 있습니다. 두 다리 두 팔 흔들면서 머리에 항아리를 들고 우물가에 가서 깊은 우물에서 우물을 길었던 적도 있고, 집에서 키우던 양에게 먹을 것도 주고 양도 치고 건강하게 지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병이 중하여지게 되면서 그는 의사에게 진찰을 받게 되고 많은 괴로움을 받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나마 가지고 있었던 넉넉한 재산도 이제 바닥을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여인이 병에는 장사가 없다고 하는 말처럼 건강도 물질도 모두 바닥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세상 떠날 날만 기다리던 여인은 예수님 소문, 즉 복음을 들었습니다. 복음을 들은 후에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결국 여자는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은 그 순간 이 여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고쳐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도 그 은혜에 자신이 보답해서 무엇인가를 반응할 수 있는 것이 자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을 것입니다. 내가 좀 더 건강할 때 예수님을 알았더라면, 내가 재산을 좀 더 풍족하게 가지고 있을 때 예수님을 알고 복음사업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건강과 풍요로움이 영원하길 원하지만 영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 지금 주어진 건강과 풍요로움에 감사하며 주님께 더욱 충성하여 하늘의 보화를 쌓는 신앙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동네에 사시는 우리 김성심 성도님께서 저 맨 뒷자리에 앉아 계세요. 볼 때마다 또 새벽마다 기도할 때 정말 막 열심히 기도해요. 우리 송영문 집사님에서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한참 가다가 힘이 뚝뚝뚝 떨어질 즈음에 김성심 성도님 딱 갈 때 하나님 우리 김성심 성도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고관절 수술한 것도 좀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지팡이도 좀 놓고 다니게 하시고 그리고 걸어다닐 때도 힘있게 다니시고 사람들 만날 때도 기쁘고 좋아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늘 기도했어요. 참 감사하게 오늘 예배당에 이렇게 오실 때 지팡이 없이 걸어서 오셨어요. 넘일이라서 뭐 그냥 그런 거예요? 예? 병원에 있다 보니까 제가 말고요, 어머니께서 유모차를 끌고 다니시더라고요. 한 번도 못 본 거를. 상상도 못했죠. 유모차를 끌고 다니시는 노인분들은 많이 봤는데 그것이 정작 우리 어머니께서 그렇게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지요. 자, 시간이 더 지나면 어떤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내가 그것을 끌고 다닌다. 상상해 보셨습니까? 상상이 되세요? 지금이 은혜예요. 지금 건강 주시고 지금 기회 줬을 때가, 그때가 원 없이 감사하고 원 없이 찬송하고 원 없이 봉사하고 지금입니다. 다음은 내게 안 올 수도 있는 거예요. 못 올 수도 있는 거예요. 나에게는 없는 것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선의 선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전파하자입니다. 27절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혈루증 여인이 소망을 가진 이유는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지만 자신에게 전해준 사람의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혈루증 여자가 복음을 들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누군가가 예수님의 소식을 전해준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에 소망 없이 살아가던 혈루증 여인과 같이 소망 없이 살아가고 인생의 무거운 짐으로 고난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같이 할까요? 생각하고 실천하자. 예. 27절 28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같이 하겠습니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은 내가 스스로 구원하는 것은 없습니다. 구원은 받는 거예요. 구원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다른 말로 은혜요 선물이라고 부릅니다. 단지 혈루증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떼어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스스로 구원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 주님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내 도움이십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믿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무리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는 동기와 힘과 에너지를 갖게 합니다. 또 그 믿음이 있으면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에 반드시 손을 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려고 했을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것이 맞지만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의 옷에 달려있는 옷술, 끈, 이 찌찌트라는 것에 손을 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경건한 남성들은 이 옷술, 네 매듭으로 되어 있는 이 찌찌트를 항상 옷에 달고 다녔습니다. 그것은 여호와라고 하는 이 단어가 자음이 네 글자인데 그 여호와를 상징해서 옷술 한 매듭, 두 매듭, 세 매듭, 네 매듭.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자비하시고 언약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늘 나와 동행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마음으로 새기기 위해서 옷술에 그것을 달고 다녔습니다. 그 여인이 옷술, 치치트를 붙들었다는 건 바로 뭐냐면 그 단순히 그 옷술을 붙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있으면 내가 해결하지만 안 되니까 전문가도 찾습니다. 안 되니까 나보다 높은 직급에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사장님도 찾아가고 회장님도 찾아가고 권력 있는 사람도 찾아갑니다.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의 우리의 근본적이고 영적이고 우리의 삶의 근원적인 부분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냐? 우리의 옷술이 되시고 찌찌트가 되고 우리가 붙들어야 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께서 무엇이 되셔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우리의 다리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건강할 때 더욱 충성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을 전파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고 그것을 함께 과감하고 거침없이 담대하게 행동으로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생각하고 기억하셔서 그에게 복을 만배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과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이 아침에 우리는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믿음과 이 소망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고 또 우리 안에 열두의 혈루증을 앓은 이 여인과 같이 예수님을 향한 간절한 믿음과 소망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삶이 절벽 같고 삶이 온통 꽉 막힌 것 같을 때 그때 눈을 감고 눈을 감고 한탄하기보다 12의 혈루증을 앓은 그 여인이 붙들었던 그 찌치트, 그 옷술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두 주먹을 가만두지 마시고 쥐고 내가 그 찌치트를 붙들었다는 그 생각을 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그 찌치트를 붙들었던 2000년 전에 그 여인의 믿음이 오늘 내 믿음도 되고 그 여인이 품었었던 그 간절함이 내 간절함이 되어 하늘에 상달되어 하늘문을 여시고 반드시 응답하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저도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매일 간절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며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오늘 내게 주신 이 은혜와 기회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섬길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